용감하고 굳건하게 가자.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저기로 쭉 가라고 친구들.
알았어.
먼 곳에 적이 있다.
어이,
저 지역에서
조심해. 적이 내 가까이 떨어졌어. 어이 다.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그치?
타격한다.
이봐, 이쪽이야. 가자.
머저리 하나 보냈다.
당했다.
멍청이 하나 처치. 깨졌다. 적 하나 더 쓰러뜨렸다.
여기.
여기
이쪽이야. 가자.
링 카운트다운.
이쪽이야. 가자.
빨리 여기로 가. 죽으면 안 되지. 이겨야 된다고.
실드 충전 중.
멍청이 하나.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달달한 거 받아.
장전 중.
여기 스나이퍼 아스널이야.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알립니다. 이보 하베스터가 온라인 상태입니다.
군대 전역. 오늘 병원이 아주 붐비겠는데. 잠깐, 쉴드 충전한다.
좋아. 킬 리더가 바뀌었네.
업그레이드 골랐다. 죽을 준비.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무기를 강화했어. 자, 가자.
무기 강화 완료. 매기 광폭화 완료.
탁월한 선택이군.
자, 가자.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들 링 아니네. 좋아.
대기해라. 시작할 것이 있다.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
이제 나는 강화한 무기를 갖고 있다. 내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내 신호에 따라 움직여라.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오는 것 같은데?
무기를 강화했다.
고마워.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다. 레벨 3.
여기 조준경이야.
고맙다.
내놔. 이제 매기 거다.
중거리용이야.
에너지 일반 개머리판이 필요해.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다.
그게 필요해.
레벨 1.
여기 대형 보급품 상자를 찾았다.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여기 추가 보급품이야. 핵심은 화력이라고.
여기 구급 키트다.
새로운 킬 리더다. 놈의 등에 이 메기만한 표적지가 달렸겠네. 쉴드가 필요해. 여기 피스키퍼야. 베개 밑에 두고 가면 든든하다니까. 여기 증폭기가 있다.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탁월한 선택이군. 적, 목, 잡았다. 적 쉴드가 깨졌어.
자, 닭을 받아. 널 치료해줄 거야.
보잘것없는 분대군. 죽이는 것마저도 지루했다. 분대 절반 남았다. 전쟁의 안개가 걷히고 진정한 시험이 시작된다. 장전 중. 여기 에너지 탄약을 챙겨라.
여기 아크스타야. 파판 수류탄을 좀 쓰고 싶은데.
이쪽에서 목표가 소리를 내고 있다.
괜찮네. 나도 간다. 쉴드가 필요해.
여기 쉴드 배터리야. 여기 에너지 탄약을 챙겨라.
고마워, 귀염둥이.
잊지 말고 명심해라.
저기로 간다.
표적 발견.
여기 머저리 하나 박살내자고. 드릴로 찢어주지. 장전 중. 저기에 머저리 박살내자.
공격받는 중이다.
나 내가 좀 공격받고 있어.
쉴드가 깨졌다.
헤일로를 전개했어.
난 이 숨이 내가 안 죽었다고 쓰러졌다. 저놈들 강냉이 되게 좀 도와줘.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공격받는 중이다. 쉴드 충전 중.
업그레이드한 백이다. 총 맞고 있어.
여기
잠깐 쉴드 충전한다. 쉴드 깨. 죽으면 안 되지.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달달한 거 받아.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나 다쳤어. 피닉스 키트 쓸게.
치료한다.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 링이 가까운데 60. 여기 무기 보급품 상자다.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지금은 엄마가 호호해줄 수도 없으니 요긴하게 쓰라고.
이제 나는 강한 무기를 갖고 있다. 링이 가까워. 45초 남았다.
여기 데스박스다.
30초 남았다. 준비해라.
저쪽에 머저리 하나 있다.
그래. 여기 증폭기다. 여기 full Evo cat이다.
그게 필요해.
저쪽에 적을 하나 봤어.
완벽하군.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적이다.
저쪽에 적이다. 마침 심심했는데 다행이야.
닭이 너한테 가고 있어.
여기로 이동한다. 잔말 말고 따라와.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직접 묶어주지.
저기로 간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여기서 모인다. 좋다.
여기로 이동하자. 부술 게 좀 있어서 말이야.
공격받고 있다.
저쪽으로 후딱 움직여.
실드 충전 중.
실드 고갈. 동의한다.
어이, 저기로 가자. 다른 분대가 끼어든다. 여기로 가자.
곧 못 빠져나가겠다. 공격받고 있다. 이 케어를 이용하자.
어이다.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독일 맛 좀 보라고.
구속하겠다.
아크스타 투척. 테르밋 수류탄 투척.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하늘을 봐. 복제기가 내려온다. 여기로 가자. 빨리.
이쪽으로 이동.
여길 방어하자.
그래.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난 저기로 간다.
좋아.
저쪽에 케어 패키지가 내려왔다. 여기 증폭기다. 필요하면 챙겨라.
무기 강화 완료. 매기 광폭화 완료. 자, 저기로 간다.
이상적이군. 여길 보고 있다. 아무것도 놓치지 않겠다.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날 따라 재빠르게 움직여라. 이미 다음 링 아니다.
케어 패키지를
이쪽에 적이다. 공격받는 중이다. 구속.
이쪽을 방어한다.
적 쉴드 깨졌다. 레킹볼이 불타고 있다. 여기 답장.
적 하나 처치.
수류탄.
달달한 거 받아.
구속하겠다.
다들 잘하고 있어. 이제 두 군데만 잡으면 돼.
무기를 강화했어.
저기 케어 패키지다.
카운트다운 실드 충전 중.
여기 쉴드 배터리야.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복제기가 내려온다.
적일 감시 중이다.
그래 그래, 나도 간다.
장전 중. 적 하나 처치. 적 발견. 멀다.
어이다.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알았지?
드릴로 찢어주지.
그렇겐 안 되지. 못 잡았다. 덫에 걸리지가 않다. Phase tear를 이용하자.
드릴로 찢어주지.
공격받는 중이다. 적 쉴드가 깨졌어. 보잘것없는 분대군. 죽이는 것마저도 지루했다. 3분 남았다. 네 실력을 증명해라. 여기로 집결한다.
잘 맞고 있어. 찢어져라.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적 쉴드가 깨졌어.
자, 닭을 받아. 널 치료해줄 거야.
못 꺼주지.
헤일로를 배치했어.
공격받고 있다.
아, 공격받고 있어.
장전 직접 못 꺼주지.
맞고 있어.
장전 중.
쉴드 고갈.
장.
쉴드 충전 중.
여기 적이다. 날려버려.
못 꺼버리겠다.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을 조사해보자.
목숨 걸지 마. 날, 여기 적, 여기 바보 하나. 여기 멍청이다. 쓸어버려.
공격받고 있다. 쓰러졌다. 용납할 수 없군.
내가 치료해줄게.
빨리 여기로 가.
어서 일어나.
장전 중.
여기 표적이다.
버텨 걸렸네.
언제 준비된다.
내가 치료해줄게.
잠깐 쉴드 충전한다.
어서 일어나. 닭이 너한테 가고 있어.
링이 가까운데 60. 드릴 나가신다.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못 꺼주지. 45초 근처에 링이 있다. 효율적인 짝.
드릴 나가신다. 비켜라.
공격받는 빨리 파괴.
목표 발견.
적 쉴드가 깨졌다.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링 축소까지 30초 남았다. Phase tear를 이용하자. 공격받는 중이다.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덫에 묶였다.
와, 얼답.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알았어.
다음 링 축소까지 10초. 움직여.
난 토론을 고문하지 않아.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